개인적으로는 이제 테슬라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였으면 셀을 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아라. 자동차는 한계가 있는 시장이거든요. 1년에 전 세계적으로 한 9천만 대가 팔리는 환경이 있고 어느 하나의 자동차 회사도 과거 역사를 보면 전체 시장 점유율을 10% 이상을 장기적으로 가져간 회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차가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생산하는 데 있어서 단가라는 게 중요한 것들이고요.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가 자동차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다양한 모빌리티, 차뿐만이 아니라 비행기도 있고 우주선도 있고 다양한 이런 이제 모빌리티들이 있을 건데, 모빌리티에 해당하는 운송수단을 직접 만들기도 합니다만 그 운송수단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직접 생산을 하고 에너지의 플랫폼 회사가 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영역이 사실 어디까지인지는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주는 게 맞지 않나. 좀 장기로 보고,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을 이제 2000년대 이후에 한 100배짜리 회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그런 과정을 밟아 나갈지 좀 지켜보는 게 맞지 않나. 좀 코로나의 특수성도 있는데요. 코로나 터지고 나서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이 셧다운을 했습니다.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들의 자동차가 안 팔렸어요. 그 시기에 테슬라가 절묘하게 시장을 장악해 들어갔고요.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 점유율이 거의 한 30% 정도였으니까 약간은 비정상적이죠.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어요. 기후와 관련된 정책을 중시하는 부분이 바이든이 내세우는 것 중에 가장 크게 주목을 받는 거거든요. 탄소 배출을 감소하기 위한 어떤 기후를 중시하는 정책들을 쏟아낸다고 하면 당연히 전기차, 수소차 시장은 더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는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 있는 거죠.
FANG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뭐 아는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근데 최근 들어서는 약간 조금은 주목을 못 받는 것 같은데 요 주식들은 좀 어떻게 보세요?
미국의 시가총액 1, 2, 3, 4, 5위는 이제 글로벌 1, 2, 3, 4, 5위라고 할 수 있어요. 아람코를 이제 논외로 두면 다 어쨌든 데이터 기업이에요. 그렇죠. 데이터를 다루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자원이다. 데이터가 원유인 그런 시대를 살고 있거든요. 데이터 시대에 대한 예를 좀 들어드리고 싶은데요.
1분 동안 일어나는 일이에요. 1분 동안에 유튜브에는요, 500시간의 동영상이 업로드가 돼요. 페이스북에는 14만 7천 개의 사진이 업로드가 돼요. 인스타그램에는 34만 7천 개의 스토리가 포스팅이 됩니다. 각광받고 있는 줌 비디오에서는요, 20만 8천 명이 화상회의로 초대를 받고요. 또 넷플릭스에서는 40만 4천 시간의 비디오가 스트리밍 됩니다. 100만 달러의 금액이 온라인 이커머스로 소비가 되고요. 아마존은 1분 동안 6,660건씩을 발송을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엄청난 데이터를 생산하고 계시고요. 데이터를 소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업체들이 전 세계 시가총액 1, 2, 3, 4, 5위가 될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고요. 석유 패권이 100년이 넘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데이터 패권의 시대가 앞으로 얼마나 갈까요? 아마 향후 적어도 몇십 년 동안은 이 데이터 세대를 살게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빅테크라고 하는 기업들은요, 상당 기간 글로벌 시장을 이끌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지금 장기적으로 정말 크게 우상향한 기업들이 많지가 않아서 그거에 대한 좀 감흥이 없으신데요. PC가 발명이 됐던 시대로 돌아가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1986년에 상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2000년까지 600배 이상 올라가요. 모바일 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애플이 2007년 이후에 어느 정도 올랐냐면 한 40배 정도 올랐어요. 이게 장기 추세예요. 그런데 물론 이게 불패 신화는 아닙니다. 600배가 오르고 40배가 오르는 동안에 굴곡이 없었겠느냐? 되게 많았어요. 애플이라고 하는 기업이요, 2018년 말에 단기간에 한 달 만에 40%가 하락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기업들은 우리가 단편적으로도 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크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 와중에 지금 우리가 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미국의 어떤 권위 있는 분이 이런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팬데믹의 끝은 혁명 레볼루션이 아니라 천천히 다가오는 진화 에볼루션이다, 이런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우리 주변에 있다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시점쯤 됐을 때 사라질 거다라는 표현인 것 같은데, 이 언택트 주식들이 강했던 데는 사실은 자금이 쏠린 것도 있습니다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불가피했기 때문에 온 현상이기도 하잖아요. 독감 시즌이랑 맞물려서 뭐 twindemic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런 것들은 지속된다라고 보면 언택트의 주도력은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나라는 특수성 때문에 연말만 되면 성장주들이 많이 빠지죠. 그런 과세 이슈 영향을 좀 받을 것 같고, 그다음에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 언택트 기업들은 선거 전후해서 규제 이슈가 있을 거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에는 올 연말보다는 내년이 더 좀 전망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장에서 놓고 온다고 하면 9월 이후에 이 성장주들이 가격 조정을 받다 보니까 이제 반대로 그동안 소외됐던 가치주들의 가격이 조금씩 올라오는 흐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그건 좀 일시적이라고 좀 보거든요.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어떤 키 맞추기 정도로 해서 좀 올라오는 거지 이게 어떤 주도주로서 자리 잡는 걸로 변하진 않았다 봐요. 저는 여전히 성장주가 주도주로서 확실한 자리를 매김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비대면 산업과 관련해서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프리미엄을 줬던 게 확인됐거든요. 지금 현재도 놓고 온다고 하면 다시 그런 패턴들이 좀 나타날 걸로 좀 보고 있는 거고요.
투자를 한다.
네.
지금 생각을 해보면 시점을 좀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구글을 제외한 나머지 회사들 실적은 지금 완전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 코로나로 수혜를 받죠. 최근에 이런 성장주 주가는 미래에 얘네가 혁신해서 만들어낸 새로운 산업혁명에서 얘네가 어떤 위치에 있을까를 다 가격 땡겨와서 지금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혁신의 주인공은 꽤 장기간 간다. 그러니까 이벤트 있을 때마다 매수하시면 돼요. 테슬라를 포함한 FANG, MAGA, 미국 나스닥에 있는 top 종목들은 ETF든 펀드든 조금 조금씩 매수하는 게 그걸 추천드립니다.
뭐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FANG 주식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장도 성숙됐고 과점화되면서 이제는 기업의 발전 단계에서 쭉 보면 이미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 그런 단계에 있거든요. 여기. 근데 어쨌거나 작년까지 논쟁은 코로나 이전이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지금 시장이 포화된 거 아니냐라는 전제에서 나왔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우리가 그동안 이 장벽이 있었던 섹터들, 산업들 간에 장벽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확실하게 전자상거래 쪽, 아마존이 되든 쪽으로 확 넘어간 거고, 과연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지속성이 있는 것인지, 이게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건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견이 나눠지고 있는 거죠. 그보다 본질적인 변동성은 내년 중하반기에 과연 이제 백신이 나오면서 그 백신으로 인한 정상 생활이 돌아갔었을 때 어떤 형식으로 돌아갈 것인지, 그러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양극화된 부분들이 옛날 수준으로 이렇게 돌아갈 건지 아니면 그냥 더 벌어질 건지 결정을 내리겠죠. 늘 그렇지만 시장은 그거보다 좀 빨리 반응을 해요.
저는 뭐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테슬라는 개인적으로 왜 주가가 흥미롭냐 하면 여전히 다수의 애널리스트들이 아마 테슬라를 셀 의견일 겁니다. 주식은 의심의 벽을 타고 오른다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의심이 없는 기업은 완벽한 것 같은데 주가가 못 올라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2018년에 삼성전자 같은데 2018년에 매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냈는데 매 분기 주가가 빠졌거든요. 너무나 완벽한 기업이어서 의심이 없다 보니 주식으로서는 매력이 없는데 전 세계 시가총액 저렇게 큰 회사 중에 매일 저렇게 이슈가 되는 회사가 테슬라 말고 있을까? 개인적으로는 테슬라는 노이즈를 buy하고 광기를 셀하면 충분히 좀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FOMC 이후에 FOMC에서 이제 평균 물가 목표제에 대한 범위, 기간에 대해서 구체적인 부분을 명시하는 그 시점이 이제 테슬라를 비롯한 성장률을 담는 시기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시에 한 번에 집행하기보다는 좀 분할해서 접근하면 아마 남아있는 뭐 11월, 12월 사실 미국 증시가 상승할 걸 염두에 두고 이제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네.
정권이 바뀌게 되면 새 정권에 대한 기대감이 시작되는 집권 1년차 상반기 때 좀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사실 미국 증시 투자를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이제 테슬라 FANG 외에 이제 주목해야 될 해외 주식 조금 더 말씀해 주실 게 있다고.
제2의 테슬라가 될 수 있는 기업들을 좀 찾아보는 노력은 좀 필요하다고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좀 눈여겨보고 있는 기업들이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도큐사인은 이제 전자서명 관련해서 그 시장 점유율이 1위인 기업이에요.
네.
사실 이제 전자서명과 관련된 시장이 좀 커질 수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이 도큐사인이라는 기업이 하고 있는 어떤 모델 자체가 구독 모델을 통해서 일정 유저들이 확보하게 되면 그 유저들이 1년 이상 구독을 꾸준히 하기 때문에 이 실적이 상당히 구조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네. 네.
또 클라우드 스트라이커라는 기업이 있어요. 사실 endpoint 보안 기업이에요. 뭐 우리가 익히 알았던 컴퓨터, 그리고 이제 핸드폰, 이동할 수 있는 단말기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endpoint 단말기들 사이에 어떤 보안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우버라는 기업이 있어요.
네.
차량 공유 사업 모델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어떻게 보면 운송업계의 아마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FANG 종목들이 주도하는 산업이 있고 현재.
네.
그러니까 디지털이라는 큰 바운더리 안에서 주도하는 게 있고, 근데 얘네들이 미처 지금 주도하지 않는 대신에 디지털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한 축을 담당할 만한 그런 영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대표적으로 보는 거는 스마트 의료, 원격 의료죠. 이미 해외에는 이제 그런 산업에 집중하는 ETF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지금 글로벌 X telemedicine and healthcare라는 ETF가 있거든요.
네.
스마트 의료라는 디지털 헬스케어라는 이 산업 자체가 얼마나 커지고 처음 진출하는 기업들이 커지는 과정에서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지만 FANG 기업들과 맞설 수 있을 만큼 커지면은 또 얘네도 새로운 FANG이 되는 거고.
부동산 측면에서 보면 최근에 대형 평수에 대한 선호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 재택근무하고 밖에 안 나오고 그러니까 집에 대한 가치를 높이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제 주택 산업이 미국이 좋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교외에 있는 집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홈 인테리어, 홈디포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이런 부분들이 새롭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페이팔 같은 기업들은 저희들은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급 전자결제인 거죠. 테슬라라든지 FANG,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어떤 글로벌 대형 플랫폼, 어떤 혁신의 리더 이외에 정말 우리 생활 속에서 파고 들어가면서 삶을 바꾸는 기회를 찾는 기업들이 되는 거죠.
그럼 앞으로는 무슨 시대가 올 것이냐. 자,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일단 처음 온 거는 클라우드의 시대예요. 클라우드 컴퓨팅의 시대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굉장히 앞서 있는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이고요. 그 이후의 국면, 이 4차 산업혁명의 방점은 인공지능, AI 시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누구나 이동통신을 쓰던 시대가 오면서 SK텔레콤이라고 하는 주식이 단기간에 20배씩 오르는 거를 90년대 말에 경험을 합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고 그게 모든 사람들한테 보급이 되는 건 굉장히 크게 무서운 거거든요. 인공지능 시대가 오면은 우리가 영화에서만 보던 인공지능 비서를 갖고 다니게 될 겁니다. 그거를 장악해서 우리에게 보급하는 회사는 또 다른 엄청난 대시세를 내겠죠. 그거에 대한 경쟁자들이 지금 말씀드렸던 아까 빅테크 기업, 테슬라, 그리고 거기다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그리고 중국에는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기업들이 다 그 지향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경쟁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2의 테슬라 없나요? 라이징 스타 없나요? 이 라이징 기업을 공부는 하셔야 되는데 이 라이징 스타가 될 만한 후보군들은요, 정말 단기간에 몇십 배가 날 수도 있고 사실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시기 위해서 그런 걸 찾는 게 꼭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국에는 굉장히 다양한 그 산업이나 테마 ETF들이 있습니다. 테마나 산업 ETF를 통해서 그런 라이징 스타들을 일부지만 간접 투자를 하실 수는 있고요. 그 기업들을 찾느라고 너무 매몰되시면은 사실 정말 잘 될 수도 있지만 잘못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공부는 하시되 투자의 기본은 좀 큰 기업 위주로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